주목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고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무 중에 하나이다. 외국의 제약회에서 약 100년 전 국내의 주목나무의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항암제인 택솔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 주목나무는 생장 속도가 상당히 느려 10년을 키워도 거의 키가 자라지 않으며 집안에 주목나무를 키우면 귀신이 범접하지 않는다고 하여 옛날 선조들이 주목나무를 즐겨 심기도 하였다. 주목나무는 나무 껍질, 열매, 뿌리까지 전초를 약용하며 유독 성분이 있어 반드시 법제를 거쳐서 사용해야만 강력한 약성을 발휘한다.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변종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때 평소 면역력 향상을 위하여 법제한 주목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독감이 걸리면 병원에 가도 10일, 가지 않아도 10일이 지나야 치료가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법제한 주목은 독감을 치료하는 데 명약이다. 주목의 잔가지와 잎을 채취하여 응달에 말린 후 말린 주목잎과 잔가지 15에서 25g 정도를 주전자나 약탕기에 넣고 반드시 자연 방목한 유정란을 달걀 통째로 5-10개 가량을 같이 놓고 40-1시간 가량 끓이면 주목의 유독성분은 전부 달걀이 흡수한다. 주목의 독성분을 흡수한 달걀을 섭취하면 사망하므로 반드시 건져낸 후 땅에 파묻고 그 물을 마시면 아무리 심한 독감도 2월 3일 내에 완치가 된다.